찾아가는 그런 일꾼입니다.
예.
<laughs> 진짜 커요.
너무 놀라.
예.
와, 일을 해보겠습니다.
드디어.
네, 눈 감고도 할 수 있을 정도.
출근 맛집!
안녕하세요. 어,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손이 빨개졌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먼 길 오셨습니다.
진짜 머네요.
오늘은 무슨 일을 할까요?
어? 보여요. 근데 사실 이게 뭐 롤이 말려져 있거든요. 벽지 집에 필요한데 잘됐다. 벽지인 것 같아요, 오늘.
벽지?
벽지.
출근 맛집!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상무님 맞으세요?
예, 맞습니다.
어, 자, 그러면 더원코리아 제가 이제 얼핏 이렇게 읽었고 또 안에 살짝 봤거든요.
예. 예. 예.
어떤 회사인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아, 예. 저희 회사는 그 친환경 건축 자재를 만드는 회사예요. 그래서 뭐 거기에 이제 항균 필름도 만들고 그 일반 주거 공간에 다중 이용 시- 시설에 쓰는 필름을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예.
그럼 그 항균 필름이 요즘 그 시국이 시국인지라 잘 되지 않아요?
예. 고객분들이나 아니면 일반인 분들이 항균 필름에 대해서 많이 좀 호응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필름 생산을 많이 해서 출시를 많이 했고요.
어,
거기에 뭐 해서 일반 공산품, 마스크 케이스나 데스크 매트, 그리고 뭐 파우치 정도 만들어서 같이도 런칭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는 온라인, 오프라인에서는 호응을 좀 얻고 있습니다. 예.
어, 그러면 제가 오늘 하게 될 일도 그런 항균 필름 관련 일인가요?
예, 맞습니다. 예.
오, 그럼 일단은 저 회사 좀 한번 둘러보고 싶은데.
아, 예.
세계 최초 구리 분말을 활용한 항균 시트지를 개발한 더원코리아는 지속적인 연구와 개발을 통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고 있으며 신제품 개발과 품질 향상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 진짜 커요.
예.
와. 네, 여기는 정확히 어떤 공정이 이루어지는 곳인가요?
아, 여기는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그 일반 친환경 건축 자재를 만드는 필름, 표면 장식재를 만드는 공장이고요. 현재 지금 제, 제조를 생산하고 있는 저 제품이 일반 가구나 도어 문짝 그런 데 쓰는 필름을 지금 만드는 회사예요. 네, 저 요 기계 명칭은 엠보싱 기계라고 합니다.
어, 엠보싱.
예.
근데 사실상 모든 가구에 다 이렇게 필름이 부-, 붙여져 있잖아요.
예, 예.
그러면 대부분이 이렇게 여기서 생산이 된다고 보면 될까요?
예, 맞습니다.
와.
예.
지금 이게 실제로 보기에도 그런데 약간 되게 무겁게 생기고, 생겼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지금 중상품입니다.
어,
요게, 요 롤 하나가 한 백오십 킬로미터에서 이백 킬로미터 사이 하거든요.
네. 백오십 킬로그램요?
예.
그럼 여기서 이렇게 찍어 나오면 그 다음에 어디로 가나요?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완제품 포장을 해서 거래처로, 각 거래처로 이제 출시되는 겁니다.
네. 어, 포장하는 과정도 볼 수 있나요?
예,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어떤 곳인가요?
아, 예. 여기는 엠보브에서 만든 필름을 여기 이쪽으로 넘어온 거를 여기는 이제 스티커 작업하는 데입니다.
아, 뒤에 이제 붙일 수 있게.
예. 그래서 이제 요 스티커 작업한 거를 용도가 쓰는데 이제 소비자들이 디아이와이 제품을 쓸 수 있는 필름 만드는 공정 부서입니다. 여기는 그래서 점착 부서고요. 우리가 일반 벽지라고 생각하는 필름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디서 살 수 있어요?
어, 보통 살 수 있는 거는 각 대리점이나 아니면은 아까 말씀드린 다이소나 롯데마트, 이마트에서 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스티커 작업을 한번 살펴볼게요.
예.
저기 뒤쪽에서 이루어지는 건가요? 접착 붙이는.
예, 접착은 지금 여기서 일 차 그 정답 표로 바르고요.
네.
그 위에 공정을 거쳐서 저쪽에서 이제 완제품이 나오는 공정입니다.
네. 와, 여기가 다 기계였었어요?
예, 저 위에가 다 기계고요.
아,
저기를, 저기를 이제 전문용어로 챔버라고 합니다. 챔버.
설마.
예, 챔버를 통과해서 열을 줘서 본드를 일 차 건조를 시켜서 여기서 이제 최종 완제품을 만드는 이 공정입니다. 예.
어,
이어서 이제 공정 하나 더 있는 게, 어, 이 제품을 보시면 이제 크거든요, 제품이.
네. 네.
그걸 소비자가 쓸 수 있게끔, 그리고 거기에 일 차 벤더 대리점들이 쓸 수 있게끔 재단을 치고 소분을 하는, 낱개로 소분을 하는 공정이 지금 이따 보실 텐데요.
음, 네.
그 공정 한 번 더 거쳐야 최종 완제품이 됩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 롤이 있는데 그거를 뭐 돌렸다가 이렇게 자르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예.
어, 와, 너무 신기하다.
지금, 지금 이제 소분하는 그 공정이거든요.
네.
그 옆에 보면은 옆에 칼이 있거든요, 두 개가.
어,
원형으로 생겨서 링 나이프라고 그러거든요.
네.
저희는. 그래서 링 나이프로 사이즈에 맞게끔, 현재는 요 사이즈가, 어, 천이백이십 폭이거든요. 그래서 천이백이십 폭으로 재단을 쳐서 완제품을 만드는 공정입니다.
어. 네, 이렇게 전 과정을 살펴봤는데 저, 제가 오늘 할 일은 무슨 일인가요?
예. 아, 예. 오늘 그 하실 일은 그 자재 관리거든요.
어, 자재 관리.
예. 그래서 자재 관리는 이제 사무실에서 일을 보셔야 돼가지고, 그 사무실로 좀 이동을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출근맛집! 반갑습니다. 오늘 저의 이제 직속 선배님이 되실 거예요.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어떤 업무를 하게 되나요?
자재를 챙기는 일을 할 거거든요.
음, 그러면 절로 이동을 해볼까요?
네. 네. 네네네.
네.
이게 지금 이렇게 발주서잖아요. 여기 밑에다가 똑같이 그냥 작성하는 것만 요거, 요거 보고 입력해 주시면 돼요.
그냥 요것만 그냥 다 써놓을까요?
네. 네.
와, 진짜 어려워요. <laughs>
이십니까?
일을 해보겠습니다.
드디어 첫 업무 드디어.
아. 잠깐만, 원단. 원단이 뭐지?
뭔데?
항상 이런 이런 집중력.
<laughs> 선배님, 저 끝났어요.
네, 그러면 출력을 일단 해서 검사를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잘 하셨는지.
이거 프린트해서 그 다음에 아, 팩스로요.
팩스로 저기 나왔어요.
네, 벌써 나왔구나.
일단 하고 이제 들어가면
어.
이제 전송이 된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받았는지 어떻게 알아요?
네, 전화로도 확인해요.
아, 전화로도.
네.
그럼 제 업무는 이제 끝났나요?
아직 끝난 게 아니라요.
네.
이제 현장에 들어가셔가지고 직접 물건이 제대로 들어왔는지 확인하러 한번 가- 같이 가보시죠.
아, 요거 말고도 저기 재고 관리도 따로 있는 거죠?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출근맛집!
여기에 이제 제가 일할 게 있는 건가요?
자재가 이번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칸칸마다 하나씩 이렇게 자재를 넣어놔요. 예.
오, 그럼 제가 오늘 할 업무는 어떤 건가요?
말보다는 직접 이제 보여드리는 게, 예, 그게 더 이해가 쉽고 아마 좋을 거예요.
아, 네.
예.
우와, 우와, 우와. 대박. 우와. 우와.
이거를 이제 엠부도에 갖다 주고 거기서 이제 작업이 이루어지는 거죠.
네. 아, 그러면 운반을 좀 도와주시는 그런 건가요?
네, 일차적으로 투입이라고 하는데 제일 처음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하루 종일 이제 지게차를 계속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거, 저기서 계속 작업이 이루어지니까.
예, 그렇죠. 거의 지게차를 타고 있다고 보면 되실 것 같은데.
네, 그러면 이거를 저쪽으로 이동하는 것까지.
예, 예.
네.
출근맛집!
더원코리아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업계 쪽에서 이제 뭐 다른 이제 좀 그 시대 트렌드나 이런 것들, 그다음에 뭐 제품이나 개발이나 그다음에 이제 뭐 다른 회사에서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좀 선도 어, 선도해가지고 좀 가고 있는 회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생활하면서 이런 거 좀 장점이더라 하는 게 있을까요?
회사 내부에 기숙사가 따로 설치가 돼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방도 일 인 일 실로 사용하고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 층에, 그쵸? 그리고 밥도 주더라고요.
어, 네, 밥도 아, 일 층에 식당에서 먹을 수 있어가지고 밥도 맛있어요.
그 회사 처음 딱 입사했을 때 요것만큼은 진짜 원했는데 이건 정말 맞더라 하는 게 있을까요?
제가 처음 하다 보니까 좀 잔사고도 많이 치고 하는데 그렇게 뭐라 하시는 분들 없고 아, 괜찮다, 다 그러면서 배우는 거다, 약간 이런 식으로 좋게 좋게 해주셔서 일할 때도 좀 마음적으로 좀 편한 게 있어요.
어느 전공이나 좀 뭐 필요한 자격증 이런 것도 있을까요?
같은 업계에 관련된 전공이었으면은 이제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영업이다 보니까 이제 좀 성격이 좀 활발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사람하고 소통을 잘 하시는 분이면 누구나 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취업 준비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공장이라고 해서 다 그렇게 막 안 좋은 인식 가지고 계신데 막상 해보면 그렇지 않거든요. 정말 저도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지만 그러니까 저도 아무것도 배운 것도 없고 한데 여기 와서 하나하나 배우면서 일하고 있는 거니까 별로 안 좋은 인식 가지지 말고 항상 뭐든지 도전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회사에서 지게차 배우고 있는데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잘 배우고 있습니다.
출근 맛집!
정말 정신없이 지, 지나갔는데 어땠어요?
어, 되게 신기했어요. 일단 요런 것들이 뭐 이런 시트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만들어진지 몰랐거든요. 그냥 공장에 한번 딱 찍고 나오는 줄 알았는데 과정이 다 있는지 몰랐는데 그렇게 과정을 보니까 좀 더 대단해 보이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자, 해시태그로 더원을 표현하자면
많은 업무, 근데 그게 막, 아, 너무 많아 이게 아니라 되게 다양한 업무라서 좋고요. 같이 있어 보니까 굉장히 바쁘더라고요. 근데 사실 일하러 왔으면은 바쁘게 일하는 게 좋잖아요. 일 없는 것보다. 그래서 그런 모습이 되게 인상적이었고 각 파트마다 다 전문가들이 계시고 그 전문가분들로 인해서 좀 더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인 것 같아서 또 이런 시트 관련해서는 정말 전문성이 뛰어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전문성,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친절함. 회사 분위기가 굉장히 친절해요. 그 임원분들부터 그 신입분까지 되게 친절하고 그래서 아, 이거는 회사 분위기가 좋으니까 이렇게 친절함이 나오는구나 싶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고르겠습니다.
더원코리아는 출근 맛집인가요?
출근 맛집입니다. 단 위치가 어, 여기가 들어보니까 철원 바로 위치래요. 십 분밖에 안 걸린대요. 철원으로부터. 그래서 위치가 조금 이쪽 쪽에 살고 계신다면, 뭐 포천이 아니어도 근처에 살고 계신다면 여기 되게 좋을 것 같고요. 멀리 살고 계시더라도 기숙사가 있으니까 그렇게 타지에서 일해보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정말 출근 맛집일 것 같아요. 밥도 세끼 주고 전문 지식이 없어도 배울 수 있고 또 제가 아까 했던 그런 자재 관리도 어, 저처럼 컴퓨터를 못 하시는 분들도 배우면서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추천합니다. 출근 맛집입니다.